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움입니다. 다음 아니고 다움이에요. 일단은 지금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는데 지금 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 약간 지금 일단 오늘은 잡담이에요. 그 저의 오늘 급 근황을, 요즘 급 근황을 알려드리려고 켰어요. 일단 요즘에 힘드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저는 밤잠을 두세 시간마다 깨가지고 잠 잘 자고 밥 두 끼 챙겨 먹는 것도 좀 힘든 것 같아요, 요즘. 그래서 사실 제가 작년 십일월, 십이월에 새로운 시리즈를 열 몇 편을 찍어놨어요. 그래서 업로드 될 게 막 수십 편이 되는데 이거를 편집을 하면 되거든요. 근데 이제 찍을 때는 <clears throat> 막 열심히 스크립트를 막 써가지고 막 프린트 해가지고 막 열심히 찍었어요. 그런데 편집을 해서 올리려고 보니까 아, 이게 너무 퍼스널한가? 너무 개인사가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서, 그러니까 이게 제가 어디 가서 해본 적 없는 얘기들도 들어가 있어서 갑자기 이렇게 어, 이래도 되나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일단 올라가긴 할 건데 저는 일단 시작을 하면 끝장을 봐야 돼가지고 하긴 할 거예요. 그거를 다 버리진 않을 것 같고, 그 제가 숫자에 연연하지 않겠다, 않는 사람이 되겠다 이렇게 해놓고 또 이제 어 이제 사람의 욕심이 끝이 없다 보니 약간 어 이거를 막 어, 구독자 몇 명이 되면은 유튜브에서 노출 많이 시켜준다고 전략적인 영상을 준비하라고 했는데 막 이제 제가 작년 후반, 하반기에는 좀 대충 살자는 모토로 그 편집을 거의 이제 자막 안 달고 그런 식으로 했었는데 빨리빨리 많이 올리려고 빨리빨리 하면은 그렇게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를 아, 좀 공을 들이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시간도 오래 걸리고 막 손이 안 가는 거예요. 이게 더 잘해야, 더 잘하고 더 공들여야 된다는 생각을 계속 하니까 이게 쌓여 있는데 이제 그냥 하면 되는데 이게 계속 집중이 안 되고 손이 안 잡히는 거예요. 일이 손에 안 잡히는 그런 느낌인 거예요. 계속. 그래가지고 천천히 하나씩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사람이 에너지가 딴 데로 안 새면은 이렇게 차차차 해가지고 이거 딱 하루 하고 자고 하루 하고 자고 이렇게 하고 차차차차 하면 되는데 이제 제가 에너지가 다른 데 계속 새고 있는 상태여서 이게, 이게 조금 하다가 아, 조금 하다가 아, 이렇게 되는 상태예요. 그리고 이제 이사를 했고요. 이제 이사 관련된 영상은 따로 제작을 하려고 해요. 얘기가 많아가지고 에피소드들이 좀 많았어요. 내적 외적으로 에피소드들이 좀 많았는데 일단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요즘 많이 힘든 시기예요, 다들. 근데 이제 제가 에너지가 막 새고 최근에 한번 크게 breakdown이 왔었는데 그게 이제 한 네다섯 가지 요소가 겹쳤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공개를 안 하다가 일단은 첫 번째는 제가 이천이십 년 하반기부터 그 트라우마 증상들이 좀 심해졌어요. 원래도 있었는데, 그러니까 머릿속에서 계속 과거에 그 가-, 가정폭력 관련된 이제 장면들이 재생이 계속 되고 재경험을 하고 그런 게 있다가 이천이십 년 하반기에 좀 심해졌는데 이제 악몽을 꾸기 시작했어요. 근데 악몽이 그냥 아 기분 나쁘다 하고 마는 그런 수준이 아니라 이제 자다가 그 꿈이 너무 생생하고 그 폭력적인 그 순간을 직접 다시 경험을 하는 그런 수준인 거예요. 그게 작년 하반기부터 있었는데 막 깰 때 막 끙끙끙끙 하다가 소리를 지르면서 깨고 막 우는데 이제 몸이 잠든 상태니까 막 소리가 악 나오지도 않고 이제 몸이 잠든 상태여서 막 아 힘들게 이렇게 지르면서 깨고 그, 그때 과거의 그 경험에서 있었던 감정들이 막 몰려와서 막 시원하게 우는 것도 아니고 막 이제 몸이 이렇게 돼가지고 막 으 이렇게 막 거의 이렇게 낑낑대면서 그런 게 이제 한 달에 몇 번씩 반복이 되다가 이제 올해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는 진짜 근데 기, 진짜 이거는 진짜 너무 힘들고 가위 눌리는 것보다 싫더라고요. 그래서 아 진짜 이게 너무 심해져가지고 하루 종일 그 이게 제가 작년 하반기에 그 제 무의식에 판도라의 상자가 열리면서 좋은 것과 함께 그 묻어뒀던 것들이 다 이제 터져 나오기 시작했는데 그게 이제 반년이 넘었는데도 계속 진행이 되고 있어서 너무 힘이 들어가지고 그리고 이제 작년 구, 십, 십월, 십일월까지 상담을 받다가 이게 경제적으로 너무 부담이 되는 액수여서 중단이 됐어요. 이제 그거 상담을 중단하고 나서 더 심해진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첫 번째는 그렇고 두 번째는 제가 이천십오 년에 만나서 한 되게 오 년 이상 되게 힘들어했던 그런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저 만나면서 이제 제가 그때 되게, 음, up down은 있었는데 어쨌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저한테 되게 인격적으로 되게 모욕감이나 굴욕감을 많이 들게 한 사람이고, 되게 자기 입맛에 맞게 저를 쥐락펴락 하면서 약간 갖고 놀듯이 이용한 그런 사람인데, 그 사람이 이천이십 년 시월에 이 년 팔 개월 만에 연락이 온 거예요. 그래서 사과를 하겠다고 해서 얼굴을 봤는데, 이제 그때 이후로 또 옛날 그 사람과 관련된 트라우마가 또 막 엄청 올라오면서 정신적으로 그게 또 겹쳤고, 세 번째는 제가 지금 고소를 해서 진행 중인 게 있는데, 그래서 이사 직후에 고소인, 그러니까 피해자 조사를 경찰에서 받았어요. 그게 피해자 조사가 제가 살면서 세 번째인데, 제가 직접 고소장을 써가지고 고소를 한 게 살면서 처음이고 하다 보니까 이제 또 거기서 오는 어떤 스트레스, 그리고 초등학교 때부터 성추행 관련된 그런 경험들이 여럿 있는데 그, 그런 것들이 잘 해소가 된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 그것도 또 트라우마가 이제 여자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런 기억이 잘 사라지지가 않고 되게 그대로 남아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또 막 떠오르고 계속 재생이 되고, 그래서 이제 삼 단 콤보에다가 이사를 일월 이일에 했는데, 여러분이 보통 생각하는 그런 이사가 아니라 좀, 어, 여-, 무슨 되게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을 볼 수 있는 그런 약간 되게 힘든 이사를 했어요. 그래서 그 기간도 정리하는 기간도 길었고 이것저것 이제 정비할 게 많고 이제 이것저것 하다 보면은 또 문제도 생기고 이러다 보니까 막 세탁기도 십칠 일 만에 설치하고 이제 혼자서 이게 이제 도와주는 가족들이 있기는 한데 계속 그거를 신경을 쓰다 보니까 이사에서도 스트레스 많이 받았나 봐요. 근데 이거 다 이제 잘 명상하고 상담하면서 잘 지나왔다고 나름 생각했는데 이제 피엠에스 생리전 증후군이랑 생리가 겹치면서 갑자기 이게 다 짬뽕이 돼가지고 완전히 압도를 당해서 이제 그때 산책을 나가려고 하는데 이제 친구한테 연락이 와서 친구를 만나서 산책을 하고 이제 이마트를 갔는데 이마트 완전 바깥이잖아요. 밝고 사람 많고 막 노래 나오고 막 이러는데 거기서 막 주저앉아가지고 울고 막 완전 이제 식욕이 없어서 밥도 거의 안 먹은 저녁까지 굶은 상태였는데 막 제가 너무 막 제대로 일어나 있지를 못하는 상태여서 친구가 막 초코우유 사주고 그때 밥 먹을 힘이 없어서 막 엄마가 자취 인생 이후로 최초로 사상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어요. 엄마가 밤 열한 시 넘어서 와서 만둣국을 끓여주시는 그런 일은 없었으면 좋겠는데 일어났어요. 그래서 그때 완전 breakdown이 심하게 와가지고 아 진짜 이거는 그때 제 심경은 약간 내가 나는 진짜 내가 나아지려고 모든 수단과 방법을 다 내가 가능한 걸 다 사용하면서 명상하고 상담하고 아로마 테라피하고 좀 쉬, 나를 쉬게 해주고 등등등 많이 내가 할 수 있는 조치를 다 취한 것 같은데 호, 이게 나아지지가 않고 계속 그 증상들이 남아있고 그러니까 너무 속상한 거예요. 여기 막 고구마가 얹힌 것처럼 너무 너무 속상해가지고 그런 오 단 콤보를 최근에 맞았어요. 음, 이게 이제 반년이 넘어가다 보니까 저도 정신적으로 많이 지치는 것 같고 이제 좀 전문가의 도움을 받을 필요가 있겠다는 생각을 심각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제 하나씩 제가, 어, 플랜을 세운 것들은 하나씩 하나씩 해보려고 해요. 어, 막 엄청 불행하다 이런 느낌은 아니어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막, 막, 막 옛날 트라우마가 막 몰려와가지고 이제 그거를 좀 진정을 시키고 할 일을 하자 약간 이런 스탠스고, 막, 아, 막 내 인생 너무 막 지금 불행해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은 옛날에는 진짜 이런 breakdown 순간이 오면 아, 사람들은 내가 막 예쁘고 잘 나와 보이는 그런 모습일 때만 막 이렇게 박수치고 축하해주고 내가 아플 때나 진짜 일절 관심이 없어. 인간들은, 인간 세상 그래. 막 이런 느낌이었는데 옛날에는 이제 요즘은 제가 좀 힘든 상태여도 주변에 좋은 사람들도 많고 어쨌든 되게 뭐라 해야 되지? 머릿속에서 막 다움아 힘내! 다움아 힘내! 거의 다 왔어! 약간 운동장에서 막 계주 응원하듯이 막 다움아 힘내! 다움아 힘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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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다 왔어! 막 잘하고 있어! 이런, 이런 소리가 들려서 어, 좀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버틸 수 있는 힘이 좀 생긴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의 상태를 좀 얘기를 하고 싶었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래도 앞으로 계속 영상 올라올 거예요. 그리고 저 타투 받았어요. 마음에 들어요. 나중에 이거 점을 빼먹으셔가지고 점 다시 받으러 가야 되거든요. 세 개. <laughs> 지금 약 발라놨어요. 만다라 받았어요. 그래서 이게 막 편집 제대로 막 그냥 대충 이제 막 엄청 꼼꼼하게 편집 안 하고 올리면은 이렇게 샤샤샤샤 올릴 수 있는데 이게 또 집착이 또 이렇게 생기고 또 제가 또 춤에 대한 집착을 놓지 못했어요. 이제 춤도 할 게 막 쌓여놓고, 그러니까 누가 안 시켰는데 혼자서 막 이렇게 막 열 몇 개씩 쌓아놓고 하려다 보니까 중압감이 있나 봐요, 이게. 그래서 올해는 제가 좀 마음을 가볍게 사는 게 목표예요. 마음을 좀 가볍게 즐겁게 좀 이렇게 뭐든지 좀 이렇게 느긋하게 가볍게 여유 있게 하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 요즘이에요. 그래서 차근차근히 해서 하나씩 하나씩 올라갈 예정이고 제가 지금 쌓아놓은 것만 올려도 일 년이 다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뭔가 새로운 <laughs> 나 새로운 것도 하고 싶은 것도 또 생겼어. 근데 일단은 제가 벌, 머릿속에서 벌려놓은 일을 좀 완수하는 게 올해 목표고 그렇게 하면 올해가 시간적으로 다 갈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최근에 자고 일어났는데 또 드럼이 배우고 싶은 거야. 드럼. 그러니까 얼마 전에 피아노가 배우고 싶었거든요. 그러니까 피, 음악에 대한 그, 그 미련이 있나 봐요. 그래서 피아노도 하고 싶고 드럼도 하고 싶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실제 악기죠. 그 다음에 노래도 다시 노래도 배워보고 싶고 이제 beat making 있잖아요. 이거 찍는 거. 아, 음악을 만들고 싶은 거예요. beat making이랑 막 작곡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일단 드럼이 또 배우고 싶고 그래서 아 제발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 근데 <laughs> 천천히 하나씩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일단은 제가 머릿속에서 벌려놓은 일만 좀 플랜대로 진행이 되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여러분 이렇게 다른 데 감정 에너지가 계속 소모가 되면은 그 플랜대로 일이 차차차차 진행되지가 않아요. 근데 저는 약간 플랜에 차질이 생기는 거를 되게 싫어해가지고, 근데 그것도 인생의 어떤 받아들여야 할 부분이 아, 아닌가 해서 좀 받아들이려고 하고, 제가 완전히 막 무너져서 힘든 모습일 때도 너무 감추지 않고 좀 제가 좀 너그러운 마음으로 저 자신을 바라보려고 연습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또 더 잘 이겨낼 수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그래요. 그래서 저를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또 많고 이제 구독자도 늘어나고 있고 이제 아 그리고 구독자분들 중에 이제 인스타그램으로 따로 메시지를 주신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너무 힘이 많이 됐고 너무 감사하고 영상 잘 보고 있다고 말씀해 주시니까 사실, 사실 제 지인들도 제 영상을 잘 안 보고 저의 가족도 제 영상을 안 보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 댓글을 안 다시는 분들이더라도 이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이 저한테는 약간 친구 같아서 아, 이게 기회가 되면 나중에 라이브도 해보고 싶네요. 그래서 이렇게 댓글 꼭 안 달아주시더라도 영상 찾아와서 봐주시는 분들한테 너무 감사하고 또 마음속으로 응원해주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알고 있고, 그래서 좀 이제 회복을 잘 해가지고 하나씩 잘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일을 이만치 쌓아놓고 저를 힘들게 하는 버릇이 아직 있는데 음, 누구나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도 좀 이렇게 일을 이렇게 쪼개가지고, 쪼개가지고 조금씩 한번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좋아요. 그래서 일단은 요즘은 밥을 잘 챙겨 먹고 잠을 잘 자는 게 미션이에요, 여러분. 밥을 잘 챙겨 먹고 잠을 잘 자고, 음, 스트레칭 꾸준히 하고 그렇게 한번 잘 지나가 봅시다. 또 약간 급 근황을 전해드렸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여러분. 안녕!